양상치 있어요? 하나만. 네, 조그만 거 하나만.
여기 양상추 하나만 꺼내드려요.
안녕하세요.
아, 그래?
예. 네네, 알겠어요.
양상추 하나만 주세요.
양상추?
예.
난 2,000원이 되는 줄 알았어. 여기 있어요.
과일이 다 빠졌네, 저녁 되니까. 바람이라도 불어서 시원하다.
사장님 다 여기. 1,000원. 1,000원 더 하면 된대. 응. 내일 봬요.
얼마예요?
내일 봬요.
여기요.
2,000원 주세요.
오징어 5,000원. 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양파 5,000, 아니, 오징어 5,000원, 양상추 3,000원 샀어요. 가다가 참치캔 하나 사갖고 가서 오징어 데쳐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맨날 이렇게 퇴근할 때마다 짐이 많아요. 내일은 딸이 좋아하는 만두 사갖고 가서 간단하게 먹고, 도너츠도 있고요. 족발도 있고요. 아, 짐 없이 좀 다녔으면 좋겠어. 이제 집으로 향해서 갑니다. 좋은 저녁 되세요.